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프로바이오틱스 사업, 마이크로바이옴, 항암신약 사업. 셀바이오텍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 비용률은 77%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4%, 비용의 증가율은 7%입니다. 매출은 2019년 대폭 감소 이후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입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23%, 당기순이익률은 22.6%로 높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은 매우 높지만 편차가 불규칙적이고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비와 급여비용, 광고비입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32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32%가량을 유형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토지와 건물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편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5%로 매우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699%로 매우 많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. 차입금은 확인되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42.5%로 보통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3%입니다. 이상 셀바이오텍이었습니다.